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지난 1년 동안 항상 여러분들 곁에 애국 시민들과 함께 싸워주셨던 분입니다. 허평환 전 기무사령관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너져가는 조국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북한 핵과 김일성 왕조 체제를 없애버리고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로 불장난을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 버렸습니다. 문재인 정권 대다수는 대한민국은 미국 식민지다, 우리 민족끼리 손잡고 미제를 몰아내고 연방제로 통일하자는 김일성의 적화 통일 사상을 신봉하는 주사파들입니다. 문재인 주사파들은 연방제 통일을 하기 위해 가장 큰 걸림돌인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고 한미동맹을 파괴하기 위해 전시작전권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조국인 북한을 살리기 위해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으로 만들고 북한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개헌을 하여 연방제 통일을 합법적으로 완결시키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성공시키기 위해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파견시키고 감옥에 보냈습니다. 여러분, 적폐청산이라는 구실로 보수 우파 인사들을 감옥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막지 못하면 연방제 통일이 되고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어야 하고 우리의 자식들과 손자 손녀들은 김정은을 스승으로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를 막아야 할 정치권은 자신들의 이익 추구에만 몰입하고 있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과 해외 동포 여러분들이 마지막 남은 하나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문재인 일당에게 마지막으로 경고를 합시다. 개헌해서는 안 된다! 안 된다! 전시작전권 전환 안 된다! 안 된다! 북핵 폐기 없는 북한 지원 안 된다! 안 된다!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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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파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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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럼에도 문재인 일당이 연방제 통일을 계속 추진한다면 우리도 힘으로 이들을 끌어냅시다!
끌어냅시다!
끌어내자! 그리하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자유통일을 이룹시다. 일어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예, 참으로 부끄러운 말씀입니다만 우리 문화의 기저에 깔려있는 불교가, 그 불교가 한없이 썩은 지 오래입니다. 그 난잡한 불교에서 외로운 등불처럼 고고하게 호국불교의 참정신을 지키며 온몸을 바쳐 나라의 걱정을 하시는 지광 응천 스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지광응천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은 3.1절입니다. 독립운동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민족의 단결과 애국심을 고취하는 날이며 온 국민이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되새기는 날이기도 합니다. 저는 망해가는 나라가 볼 수가 없어서 불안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일성 주체 사상을 추종하는 주사파 세력에 갇혀서 이 나라가 인민민주주의의 공산적화로 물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 공포스럽고 불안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서독에서는 빌리 브란트 총리의 최측근 보좌관이 간첩이었고, 베트남에서는 대통령이 될 뻔한 야당 당수 쭝딘주가 간첩이었습니다. 지금 한국이 이와 비슷한 상황이 아닌지 심각하게 우려가 됩니다. 특히 이번 평창올림픽 폐막식에 북한의 통일전선부장 김영철을 초대한 것은 천안함 장병들을 다시 한번 죽이고 유족들을 능멸한 것입니다. 우익의 신은 철저히 묵살하고 짓밟아 버리고 씨를 말려버리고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권의 노골적인 친북 활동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종교도 없습니다. 남북 고위급 회담을 공개하지 않는 문 정권은 적과 내통하여 적을 이롭게 한 중죄를 지었으며 국보법 헌법 위반으로 탄핵되어 마땅합니다.
현 정부와 현 국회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찌하여 민초들이 국가를 걱정해야 합니까? 국가가 망하기 전에 국민이 일어나서 우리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찾아와야 합니다. 역사는 속일 수 없고 불의는 반드시 망하고 진실은 반드시 이깁니다. 자유 대한민국 지키십시다. 여러분 힘내십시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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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정토사의 지광웅천 스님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앞에서 보니까 시청 서울역까지 태극.